부천입니다. 부천. 짜잔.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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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엔딩인데 안정은. <laughs> 아무튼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제리 이주연입니다. 오신 분들이 지키시면서 바로 그리신 거예요.
아, 지킴이 하면서 그린 거구나.
네네.
사람들 참 잘 그려요.
네.
부천 어반스케치. 짜잔.
네네.
부천 오래됐더라고요.
네.
그쵸?
이게 두 번째 전기.
두 번째 전시회.
이거는 마리아 신이시라는 분이시고, 이분은 윤코 선생님 그림입니다.
네. 아, 윤코쌤. 윤코쌤 그림 너무 이쁘네요.
열정. 예, 예.
그 윤코쌤 그림 너무 예쁩니다.
때도 있고. 네네.
말할 필요 없죠.
네. <laughs> 이 그림은 현소영 선생님이시라고 유화하시던 분이 그 수채화로 조금 변경하셔가지고 <laughs> 그리시고, 요거는 저희 켈리 하시는 선생님 계시거든요.
또. 음. 음.
그분이 하신 거고, 이건 또 김진혜 선생님이라고 이렇게 저희가 사람이 누구 거라고 이렇게 모아둔 게 아니라 어울리는 그림끼리 다 <laughs> 섞어놨어요.
그러게요. <laughs> 명패가 없네요. <laughs>
네네. <laughs> 그래서 막 섞여 있어가지고.
음. 그래서 이름을 잘 써야 돼, 여기다.
네네.
수원화성이다.
네네. 저희 수원에 가서 찍은 사, 예, 사진 보고.
어. 그때 오셨을 땐가 봐. 그래서 그 어반 스케치에는 꼭 이렇게 엠마,
예, 예. 엠마 홍이라는 선생님, 홍정은 선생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엠마 홍님. 아,
네, 여기 대부분 이제 윤코 선생님이랑 수업하시면서 그린 것도 많아요.
아, 다 이쁘네요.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영희야 선생님인데 약사하시던 분인데 유화도 즐겨 하시다가 이제 어반스케치 하신다고 예, 참여하신 선생님.
아, 이야.
이분은 그 뭐야 켈리 주로 하시다가 네네 켈리 주로 하시다가 이런 천에도 그림 많이 그리시고 예, 그림을 잘 그리시더라고요.
다음 어반 스케치.
네, 이 순옥 선생님은 색연필화를 잘 하셔가지고 진짜 강아지처럼 그리셨더라고요.
이야, 대박.
하시고 하시고 이건 제 그림.
이야. 아, 그럼 자세히 좀 소개 부탁드려요. 예, 자세히.
<laughs> 뭐, 프랑스 마을, 예, 프로방스 마을, 프랑스가 아니고 프로 프로방스 마을, 예, 그린 거고, 이거는 일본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아, 프랑스 마을. 아, 프로방스. 어, 이쁘네요.
저기 희원 언니랑 둘이서 갔다 오면서 그렸고, 이거는 서울식물원에 가서 윤코 선생님이랑 저희들 가서 그 어반 스케치, 야외 스케치 한, 요거는 인천 부평공원에서 그렸는데 <laughs> 구도를 좀 잘못 잡아서 차 위에 있는 것처럼 <laughs> 보이게 그려버렸어.
어, 그렇지. 사람? 어,
그, 그 요것도 부평공원, 요거는 카페 밖에서 본 그림이고, 요거는 카페 안에서 밖을 보고 그린 거고, 이거는 동네의 꽃들이 예쁘게 피어서 그렸는데, 이거는 유숙님이시라고 강아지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재밌다. 어, 재밌네요. 음,
그리고 이분은 수채화 하시던 선생님인데, 그리고 건축미술 하셨고, 그래서 그림이 되게 멋있어. 한 이십 점 정도? 요거는 현장 어반 하신 그림이시고, 음, 성함을 잘 모르겠습니다.
네?
박영애 선생님이신 거예요. 이분은 영선 선생님이라고 현장 어반만 하시는 선생님이세요.
어.
예, 다 직접 나가셔가지고 그리신. 이분이 유일하게 팔리셨어요.
아, 작품이?
그림이.
오, 대박.
<laughs> 예.
많이 팔려야죠.
예, 그리고 요거, 요거는 펜드로잉 잘하시는 모니카 선생님이라고 저기 계시고, 이 그림도 모니카 선생님이 그리셨어요. 모니카 선생님 저기 가시면 조그만 그 화지에 그림을 또 되게 잘 그리시거든요.
음.
그런 거 되게 잘 하시고. 그리고 이거는 문정 선생님.
어? 수원 로고? <laughs>
<laughs> 수원에도 가셨어요.
어,
수원에 가셔서 그림도 그리시고, 예.
그러셨구나.
그리고 문정 선생님도 융코 회원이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수업 시간에 인터넷 수업 하신 거.
음, 고쌤이 잘 가르치셔가지고 배워야 돼, 사람은.
예. <laughs> 예. 그리고 요거는 이 주변에 있는 교회거든요.
오, 이쁘다.
예. 산돌교회라고 이, 그, 이 교회가 예뻐서 그리시는 분이 참 많으세요.
어, 그리러 가고 싶네요.
예. 그 이거는 대구 이상화 시 댁이거든요. 이상화 시인 댁 앞을 그리신 건데 그 골목길을 그리신 거예요.
음,
이것도 레드선쌤 거예요. 어. 많이 내셨네요.
그 유숙 선생님 여기도 또 그리셨어요. 저기 강아지 좋아하시는 그 저기 지킴 오늘 지킴이로 계신 이, 이 아 김민경 선생님. 그리고 이것도 제가 그렸어요.
잘 그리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이제이님 영자 선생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이 선생님도 융코 회원이셔가지고 같이 그리신 거예요.
음.
정말 세밀화를 잘 그리시는 김영수 선생님.
오.
핸드드로잉이 장난이 아니에요. 건축미술 하셨고 또 백화점 같은 데서 펜드로잉 가르치시고 그러시거든요.
음.
김영수 선생님. 그리고 이 선생님은 네네네.
어? 그때도 오셨었나 보다. 컨텐츠 유니버스.
네. 이분은 켈리 하시는 박상욱 선생님이시고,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작품들이 더 있습니다.
네, 수채화 하시는 거고,
이야, 해바라기. 이야, 멋있다. 다양한 그림을,
예. 이것도 유숙 선생님, 강아지 <laughs> 좋아하시는 선생님 작품.
다양한 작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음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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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들이 음, 겨울 그림을 잘 그리시고.
어, 이것 봐, 장미. 이쁘다. 아니야, 전혀 아니야. 그러니까 아우 이쁘다. 저 동기의 이 작품. 못 그리는 거다.
음, 이런 거죠.
응. 그래서 아, 이것도 하면 이제 새로운 꽃만
이거 만드셨나봐.
네.
받아 하는 거다.
음, 미니 스케치북.
너무 예쁘다고 사람들이 들고 갈까봐 <laughs> 다 붙여놨어요.
예, 그렇죠. 응? 미니 스케치북 너무 좋죠.
네네. 진짜 하나씩 예, 예, 가지고 가서 예, 아, 지니 미션인데.
만들기 워크샵을 하셨구나. 잘하셨네. 응? 그렇죠.
<laughs> 예, 예.
같이 하셔야 돼. 응?
<laughs>